떠먹여주는 운동 채널 관절사용설명서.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요즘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목, 어깨부터 손목과 등까지 안 아픈 곳이 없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꽉 뭉친 상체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앉아서 하는 상체 스트레칭입니다. 그럼 바로 갈까요? 그 전에 구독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첫 번째는 두통의 주범, 후두하근 마사지예요. 후두하근은 뒤통수 쪽 목과 머리가 연결되는 부분에 붙어있는 근육인데요. 마사지 방법은 마사지하는 쪽의 엄지가 뒤통수를 따라 내려가다 보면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찾으시고 반대손으로 머리가 밀리지 않게 막아주세요. 그 다음 엄지와 반대손이 만나도록 압박하면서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압박은 오 초간 할 거고요. 목과 가까운 부분부터 시작해서 귀가 있는 부분까지 삼 등분해서 풀어볼게요. 준비, 고! 자, 오른쪽부터 같이 해볼게요. 쏙 들어간 부분 찾으시고요. 오 초간 눌러주세요. 두통이 있는 분들은 눌렀을 때 머리가 지끈지끈 아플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참을 수 있는 정도만 눌러주세요. 그 다음 한마디 옮겨서 또 오 초간 누르세요. 시원하시죠? 마지막 한마디 더 옮겨서 눌러주세요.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할게요. 준비, 고! 보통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있으면 후두하근이 단축되는데요. 이 근육 아래로 뇌로 혈액 공급을 하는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 근육이 짧아지면 혈관을 압박해서 여러분들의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방해해요. 그럼 두통이 자주 생기겠죠? 그러니 두통이 있는 분들은 꼭 풀어주세요. 시원하시죠? 오케이, 그만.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승모근 스트레칭이에요. 먼저 오른손으로 의자를 잡으시고요. 머리를 스트레칭하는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 돌려주세요. 그 다음 왼손으로 뒤통수를 잡고 오른쪽 어깨를 아래로 쭉 내린 다음 머리를 왼쪽 겨드랑이로 내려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자, 삼십 초간 스트레칭 할 거예요. 준비, 고! 승모근이 뭉치면 어깨가 올라가면서 등까지 아플 수 있어요. 특히 어깨가 올라간 분들은 자주 풀어주세요. 호흡은 참지 마시고요. 근육이 이완되도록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뱉으세요. 시원하시죠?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할 거예요. 준비, 고! 먼저 왼손으로 의자를 잡으시고요. 머리를 스트레칭하는 왼쪽으로 사십오 도 돌려주세요. 그 다음 오른손으로 뒤통수를 잡고 왼쪽 어깨를 아래로 쭉 내린 다음 머리를 오른쪽 겨드랑이로 내려서 스트레칭 할게요. 어깨가 꽉 뭉친 게 느껴지시죠? 잘 풀어줘야겠죠? 오케이, 그만. 다음은 견갑거근 스트레칭인데요. 이번에도 오른손으로 의자를 잡으시고요. 머리는 승모근 스트레칭과 반대로 왼쪽으로 사십오 도 돌리세요. 그 다음 왼손으로 뒤통수를 잡고 오른쪽 어깨를 아래로 쭉 내린 다음 머리를 왼쪽 겨드랑이로 내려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똑같이 삼십 초 할게요. 준비, 고! 승모근과 견갑거근은 날개뼈에 똑같이 붙지만 목뼈에 부착하는 부분이 달라서 머리 방향에 따라 스트레칭하는 근육이 달라져요. 이 두 근육이 짧으면 목 어깨 통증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자주 풀어주세요. 특히 거북목이 있는 분들은 열심히 풀어주시고요. 스트레칭은 반동 없이 지그시 할게요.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스트레칭 해야죠. 준비, 고! 이번엔 왼손으로 의자를 잡으시고요. 머리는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 돌리세요. 그 다음 오른손으로 뒤통수를 잡고 왼쪽 어깨를 아래로 쭉 내린 다음 머리를 오른쪽 겨드랑이로 내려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시원하시죠? 호흡은 깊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는 거 아시죠? 호흡을 천천히 해주시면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근육을 더 쉽게 스트레칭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만. 다음은 목 앞쪽 근육 스트레칭이에요. 먼저 스트레칭 할 때 가슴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두 손으로 가슴 쪽 쇄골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 머리를 왼쪽으로 돌리고 턱을 들면서 하늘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준비, 고! 자, 오른쪽 목 앞쪽 근육이 당겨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만약 목 앞쪽이 당기지 않고 목 뒷부분이 아프면 잘못하신 거예요. 그런 경우는 스트레칭을 멈추고 자세를 다시 잡아주세요. 자세를 다시 잡을 때는 목을 젖히는 게 아니라 턱을 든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턱을 들지 않고 목만 젖히면 목 뒤쪽이 찝히면서 아플 수 있어요. 꼭 턱을 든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갈게요. 준비, 고! 가슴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두 손으로 가슴과 쇄골을 잡는 거 아시죠? 그 다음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턱을 들면서 하늘을 바라보세요. 목 뒷부분이 아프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목의 앞쪽이 시원하시죠? 이 근육이 짧아지면 거북목이 더 심해질 수 있으니까요. 거북목이 있는 분들은 꼭 풀어주세요. 오케이, 그만. 다음은 여러분들의 손을 저리게 만드는 사각근 스트레칭이에요. 먼저 가슴과 어깨를 고정하기 위해 가슴과 쇄골을 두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굽혀주세요. 마지막으로 턱을 쭉 늘려주세요. 준비, 고! 이 사각근 사이로 여러분들의 팔로 가는 신경이 지나가는데요. 따라서 사각근이 뭉치면 팔로 가는 신경이 눌리면서 팔이 저리고 날개뼈 안쪽이 아플 수 있어요. 팔이 저리거나 날개뼈 안쪽이 아픈 분들은 꼭 스트레칭 해주세요. 시원하신가요? 조금만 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할게요. 준비, 고! 똑같이 가슴과 어깨를 고정하기 위해 가슴과 쇄골을 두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머리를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굽혀주세요. 마지막으로 턱을 쭉 늘려주시고요. 이 스트레칭도 방금 한 목 앞쪽 근육 스트레칭처럼 목 뒷부분이 아프면 안 됩니다. 통증이 있으시면 꼭 자세를 다시 잡으세요. 오케이, 그만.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손목 스트레칭이에요. 먼저 오른쪽 손가락을 왼손으로 잡아주세요. 그 다음 손바닥이 하늘 쪽으로 가도록 손목을 꺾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팔꿈치를 쭉 펴주시면 됩니다. 준비, 고! 스트레칭 할 때 주의사항은 꼭 손가락을 잡고 하세요. 그래야 손목이 지나가는 근육들을 전부 늘릴 수 있어요. 팔뚝의 안쪽 부분이 스트레칭되는 느낌이 있으시죠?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손가락을 많이 쓰는 분들이 꽉 뭉치는 부위니까요. 잘 풀어주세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할 거예요.
준비, 고! 똑같이 왼쪽 손가락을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그 다음 손바닥이 하늘 쪽으로 가도록 손목을 꺾어주시고요. 팔꿈치를 쭉 펴주시면 됩니다. 손가락 잡는 거 기억나시죠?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조금만 더 스트레칭 할게요. 오케이, 그만. 자, 다음은 손등 쪽 근육도 스트레칭 할 거예요. 이번엔 오른손으로 주먹을 쥐세요. 그 다음 왼손으로 주먹을 감싸쥐고 손등이 하늘로 가도록 손목을 꺾은 다음 팔꿈치를 쭉 펴세요. 준비, 고! 손등 부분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시죠? 손등 쪽 근육을 스트레칭 할 때는 손바닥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것과 반대로 손가락을 다 구부려야 하는데요. 손가락이 펴져 있으면 스트레칭하는 느낌이 잘 안 날 거예요. 그러니 꼭 손가락을 구부리고 스트레칭 하세요. 시원하시죠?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할 거예요. 준비, 고! 자, 이번엔 왼손으로 주먹을 쥐세요. 그 다음 오른손으로 주먹을 감싸쥐고 손등이 하늘로 가도록 손목을 꺾은 다음 팔꿈치를 쭉 펴세요. 삼십 초 할게요. 혹시 테니스 엘보라고 들어보셨나요? 테니스 엘보가 보통 팔꿈치 바깥쪽이 아픈데요. 팔꿈치 바깥쪽이 아픈 분들은 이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만. 다음은 여러분들의 팔을 저리게 하는 신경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먼저 어깨를 아래로 쭉 내려주시고요. 펭귄처럼 손목을 꺾어주세요. 그 다음 양팔을 옆으로 벌리다 보면 손이 저린 지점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서 칠 초만 스트레칭하고 다시 돌아오세요. 다섯 번 반복할게요. 준비, 고! 신경 스트레칭 할 때 주의사항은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 꼭 어깨를 아래로 쭉 내리고 스트레칭 하세요. 어, 근육 스트레칭은 삼십 초 했는데 신경 스트레칭은 지금 칠 초만 하죠? 이유는 신경은 근육처럼 늘어나는 조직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하는 운동이 신경 스트레칭이라고 부르지만 정확한 명칭은 신경 가동술인데요. 즉 신경이 근육 사이를 잘 미끄러지게 만들기 위한 운동이에요. 손이 저릿저릿하시죠? 가운데 손가락이 저린 분들은 꼭 해주시고요. 자주 하면 좋아질 거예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다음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저린 분들에게 참 좋은 신경 스트레칭인데요. 이건 배트맨 자세와 비슷해요. 먼저 오른쪽 팔을 손등이 위로 가도록 옆으로 벌리세요. 그 다음 팔꿈치를 구부리고 왼손으로 손가락을 전부 붙잡고 손목을 꺾으세요. 그 다음 손바닥이 볼에 붙도록 해주세요. 똑같이 칠 초 하시고요. 오 회 할게요. 준비, 고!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저리시죠? 이 스트레칭은 여러분들이 의자에 팔꿈치를 찍혔을 때 갑자기 전기가 통하는 느낌이 드신 적 있죠? 이 스트레칭이 여러분들을 감전시킨 신경을 잘 움직이도록 해주는 스트레칭이에요. 저릿저릿하시죠? 새끼손가락이 저린 분들은 자주 해주시고요. 시원하다고 너무 강하게 하지 마시고요. 참을 수 있는 정도만 스트레칭 하세요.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할 거예요. 준비, 고! 왼쪽 팔을 손등이 위로 가게 옆으로 벌리고 팔꿈치를 구부리세요. 그 다음 오른손으로 손가락을 전부 잡고 손목을 꺾으세요. 손바닥 볼에 붙이는 거 아시죠? 똑같이 칠 초간 오 회 할게요. 혹시 좌우의 차이가 있으신가요? 둘 중 더 저린 손을 많이 스트레칭 해주세요. 오케이, 그만. 다음은 어깨가 말리게 하는 가슴 쪽을 마사지 할 거예요. 방법은 먼저 쇄골을 찾으시고요. 가슴 안쪽부터 시작해서 쇄골 아래를 따라 오 초간 눌러주세요. 쇄골을 삼 등분해서 마사지 할 거예요.
준비, 고! 왼손으로 쇄골 아랫부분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round shoulder가 있는 분들은 특히 어깨와 가장 가까운 부분이 아플 수 있어요. 참을만 하신가요? 너무 아프게 하지 마시고요. 지그시 눌러주세요. 오케이, 그만. 자, 왼쪽도 할 거예요. 준비, 고! 자, 쇄골 찾으시고요. 가슴 안쪽부터 오 초간 눌러볼게요. 시원하시죠? 오케이, 그만. 자, 다음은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 할 거예요. 방법은 팔꿈치를 구부리고 팔을 앞으로 모으세요. 그 다음 양옆으로 최대한 벌려주세요. 삼십 초 스트레칭 할게요. 준비, 고! 스트레칭 할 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팔을 뒤로 젖히면 가슴 근육을 더 늘릴 수 있어요. round shoulder와 말린 어깨가 있는 분들은 자주 해주시고요. 평소에 앉아서 작업을 많이 하는 분들은 필수로 해주세요. 오케이, 그만. 다음은 흉추 스트레칭이에요. 방법은 깍지를 껴서 뒤통수를 받쳐주시고요. 의자 등받이에 기대서 그대로 뒤로 넘어가세요. 삼십 초간 스트레칭 할게요. 준비, 고! 흉추는 가슴 쪽 척추인데요. 이 흉추가 굳으면 등이 굽으면서 거북목이 심해져요. 또한 허리 디스크도 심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 필수로 스트레칭 하세요. 시원하시죠? 폼롤러나 땅콩볼로도 많이 하는 동작이니까요. 잘 풀어주세요. 오케이, 그만. 자, 다음은 흉추 회전 스트레칭인데요. 방법은 허리를 편 상태에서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잡고 오른손을 등받이에 걸쳐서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하세요. 이대로 버틸게요. 준비, 고! 스트레칭할 때 주의사항은 허리를 펴지 않고 하시면 안 돼요. 허리가 구부러진 상태에서 하면 흉추보다 허리가 회전하기 때문에 허리에 좋지 않아요. 꼭 허리를 먼저 펴고 스트레칭 하세요.
오케이, 그만. 이제 마지막이네요. 자, 왼쪽도 해야죠. 준비, 고! 허리 먼저 펴는 거 아시죠? 이번엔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잡으시고 몸을 왼쪽으로 회전하세요. 이 흉추가 잘 회전해야 척추 건강에 좋아요. 꼭 하세요. 두 번 하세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 스트레칭이니 조금만 더 힘내세요. 파이팅! 오케이, 그만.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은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